네, 안녕하세요. 샤키코리아 샤키입니다. 오랜만에 엑스라이더 영상을 찍어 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저희 그 엑스라이더 카페 보면은 동계 때 얼마나 이 배터리가 얼마나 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 동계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보통 뭐 영하 뭐 10몇 도 아니면은 영하로 떨어졌을 때 보통 취미로 이렇게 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아니거든요. 너무 추워서. 그리고 방한복을 준비할 정도로 막 이렇게 방한복을 입으면은 방한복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막 몸이 둔해져 가지고 활동하기가 좀 많이 힘든데, 그래서 오늘 낮 온도는 지금 현재는 9도거든요. 원래는 조금 더 일찍 나오려고 그랬는데 사정상 제가 일찍 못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에서 세종보 인증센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 키로수는 총 1013km였고요. 그리고 전압은 54.2V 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슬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스트는요, 페달링 없이 스로틀로만 갔을 때 얼마나 오래 갈 수 있는지입니다. 그리고 차체 무게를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제 몸무게는 창피하지만 우선은 105kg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짐이 지금 전보 배터리가 뒤에 있거든요. 전보 배터리가 한 8.5kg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장착을 했더니 대략 한 10kg? 10kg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 합쳐서 추가적인 기체를 제외한 추가적인 거를 합치면은 대략 한 15kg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15kg에 플러스 제 몸무게 합치면은 대략 요 자막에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엑스라이더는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쭉 스로틀을 쭉 당겨서 한 20초인가 이렇게 있으면은 네, 그 크루즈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25km로 딱 설정해 놓고 지금 가고 있고요. 23km 밖에 안 되네요. 근데 이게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 가지고 소리가 많이 좀 심하게 나지 않을까 궁금한데, 궁금한 것보다 걱정이 되는데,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화면에 지금 보일지 모르겠지만 요거 지금 속도계거든요. 이거 속도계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Trimm Two라는 제품이거든요. Trimm Two라는 제품인데 이게 제가 작년 늦가을에 받았거든요. 근데 받자마자 제가 그 뒤로 <laughs> 추워가지고 탈 일이 없었어요. 자전거를. 이거 베란다에다가 놔둬놓고 탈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사용을 못 해봤는데 아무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뒤로 출퇴근 한 두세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때 사용을 해봤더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정확한 키로수 그리고 속도 이런 것들을 다 요 트림에다가 트림투에다가 저장을 해서 정확하게 몇 킬로를 달려서 이게 배터리가 다 방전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25가 안 나와요. 빨리빨리 좀 진행하고 싶은데 또 제가 속도를 좀 바꿔서 25km 맥시멈 나올 수 있게끔 세팅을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25를 오버해버리네요. 1km 차이로 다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되는지 25km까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이제 자, 25까지 나오나 한번 봅시다. 네, 딱 25까지 아이씨, 26. 다시 세팅을 해줍시다. 자, 이제 25까지 나오는지 보도록 합시다. 딱 25가 나오네요.
네, 딱 25km가 나옵니다. 아주 좋아요. 아, 여기 속도계 Trimm 2의 속도계가 나오네. 25. 어휴, 너무 높은데? 아이씨, 너무 높은데? 아, 그냥 <laughs> 25로 딱 맞춰놔야 되겠네. 이게 이 엑스라이더에서는 소수점짜리까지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몰랐는데 Trimm 2에는 소수점짜리까지 나오니까 정확하게 이게 25까지 나오는지 아니면 넘는지를 알 수 있네요. 이거를 왜 못 봤지? Trimm 2를 왜 핸드폰 거치대에다가 해놨냐면요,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거치대에 그게 이게 일반 그 자전거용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치를 할 수가 없어, 제 자전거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휴대폰 거치대, 엑스라이더 기본 그 핸드폰 거치대 했더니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이 옆에 엑스라이더 그 거치대가 양옆이 그 고무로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고무 때문에 밀리지도 않고 딱 좋네요. 아, 24.5, 24.6, 네, 25 넘기면 안 되니까, 네, 요 속도로 만족을 합시다. 자, 그리고 오늘 세종에서 저 구독자 한 분이 세종에 오면 한번 보자라고 만나자라고 하셨는데 오후 3시부터 시간이 되신다라고 그래가지고 3시에 만나서 차 한 잔 마시면 1시간 금방 가잖아요. 그럼 4시에 다시 출발해서 이쪽으로 온다라고 한다는 가정을 하면은 2시간이 넘게 걸릴 것 같기 때문에 2시간이 넘으면은 요즘 6시 되면은 좀 해가 많이 떨어지는, 옛날보다는 날씨가 많이 길어졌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낮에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해 떠 있을 때, 그래서 그분은 저희 그냥 정모 때 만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세종보 찍고 바로 그냥 집으로 돌아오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오, 좋아 좋아. 카톡 오는 거 여기 화면에 뜨네요. 오, 이야, 좋은데.
네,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저도 자전거 타고 나갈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거기서 뵐게요.
예, 제가 지금.
자, 다 왔습니다. 세종보. 어이구야. 후. 자, 얼마나 걸렸냐 하면은요, 1시간 39분 걸렸고요. 자, 우선은 전자인증이라도 하십시다. 버탱님, 버탱님, 버탱님. 기록입니다. 네. 스톱, 스톱, 스톱. 배터리 끝났어. 아유, 씨. 아까 전에, 네, 조마조마했거든요. 설마 이렇게 제가 구독자님을 만나고 커피숍으로 이동하는 도중에 이게 꺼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니나 다를까 꺼졌습니다. 전 생각보다 겨울에 그 배터리 소모량이 많이 좀 차이가 나네요, 여름하고. 네, 요거 감안하셔서 여행 계획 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대략 한 40에서 맥시멈 50km로 잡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